이게 이제 분할 대상에서 제외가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성북구 성북동에 있는 옛날 중국집을 찾았습니다. 옛날 중국집은 생활의 달인에도 나오고 한 달에 한 번씩 무료 짜장면 봉사를 12년간 해온 집으로서 상장과 표창장도 많이 받으신 유명한 집인데 작년 연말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들리셨다는 뉴스를 보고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가게 내부는 오래된 노포의 분위기였으며 특별한 인테리어 없이 평범했지만 벽에는 그동안 많은 선행으로 받으신 표창장과 상장이 가득했습니다. 성북동 옛날 중국집은 생활의 달인에도 나온 탕수육 맛집으로도 유명합니다. 우리는 먼저 탕수육과 짜장면을 시켰습니다. 탕수육은 최상급 국내산 등심으로 고기는 매우 부드러웠습니다. 식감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했으며 기성세대에게는 추억의 맛을, 신세대에게는 신선함을 느끼는 맛이었습니다.
와, 생각보다 너무 많아. 좀 영상 봤는데.
둘이서 탕수육을 다 먹은 뒤 짜장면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짜장면 역시 옛날 짜장면 맛으로 담백하고 맛이 있었습니다. 오래간만에 만난 친구와 성북동 옛날 중국집을 찾아 탕수육과 짜장면을 먹으며 추억을 생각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라이들 많았어. 그니까, 어떻게 보면 좀.